여기 숨겨진 묘수가 있습니다. 차를 죽여서 뭐 거의 필살기죠. 면상 상대로 엄청 화려한 외통수예요. 나가시면 됩니다. 외통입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귀마 대 귀마. 양찾기를 다 엽시다. 안 열고 둬도 돼요. 근데 전 이제 여는 게 좋더라고요. 여는 게 좀 편해요. 수월하고. 자, 뭐 포장 치고요. 포장을 안 치고 한 칸만, 두 칸 오면 또 이렇게, 네, 활용당하니까, 포가 넘으면서 이렇게 이런, 이런 식으로 활용당하니까요. 한 칸이 정답이고, 그 다음에 올리시고, 재대국 받는 기준이 있습니까? 있죠. 자, 묶어둡니다. 성의 있게 두는 사람. 자, 어쨌든 이제 묶어버리니까 이거 뭐 꼼짝, 꼼짝 말아요. 그리고 지금 상대가 노리는 게 여기 올라와서 고등마놀이. 고등마놀이는 제가 옆으로 열면은 고등마놀이가 나와요. 고등마 이렇게 하고 싶단 말이야, 상대가. 근데 중앙졸이 있으면 고등마가 절대로 못 올라옵니다. 심리적으로 틱 찔러, 어, 틱 찌르거든. 이 찌르는 게 너무 아파서. 자, 이 공격 수순을 좀 잘 봐두셔야 돼요. 약간 어렵습니다. 그 단장기도 보, 보시면은 거의 뭐 구 단 이상 급의 어, 어려운 수예요. 네, 좀 어렵습니다, 수가. 자, 상대도 일단은 차를 먹을 수가 있긴 한데 먹히고 나서 조금 고난도예요. 그러니까 이게 먹었잖아요. 이제 먹고 나서 딱 보이시죠? 자, 포 먹고. 자, 이거 다음에 상대가 뭘 두고 싶은지 확인해야 됩니다. 네, 상대 선택이, 아, 요거네요. 마로서 수비를 하겠다. 저 한 방에 한번 뚫어볼게요, 제가. 귀마로. 자, 마장 맞으면은 마장에 차장의 외통 끝. 일, 이, 삼 세 수짜리 외통입니다. 자, 마장에, 아, 이번에 근데 살을 잘 올렸어요. 여기로 도망가면은 외통이 없네요.
자, 어, 재밌네. 초나라만. 포다리 끊으면 마가 올라와서, 자, 먹으면 차장의 외통이니까 가만히 있어도 외통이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차피 외통이라면, 네, 움직여야겠죠. 야, 딱 외통이 없는 것 같던데. 자, 마장. 음. 야, 요거 괜찮네. 어, 차가 미리 가는 거 괜찮네. 자, 됐다. 예, 설계대로 딱 됐어요, 이제. 이러면은 상대 차가 다시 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왜냐면 열고 나서 여기다 이제 뭐 포장 쳐버리면은 포장을 막을 때 차가 죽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요런, 요런 수들이 아까 요렇게 왔던, 요렇게 아까 멱을 이렇게 막았잖아요, 상대가. 여기 명, 포다리 끊고 한 칸 들어서 요런 수들을 다 의미 없는 수로, 쓸데없는 수로 만들어버리는, 예, 요런 설계가 됐네요, 결과적으로. 어, 그러면은 결국에는 초에서 연속해서 한 세 번 둔 꼴입니다. 한에서 한 수심을 이제 두 번 해주고 세 번 해주고 한 수심 세 번 해주고 저 혼자 세 번 둔 꼴이 되죠. 포장치니까 들어가면은 이러면 진짜 세 번 둔 게 맞습니다, 결과적으로. 자, 포장의 외통, 외통입니다. 쌍포기 때문에요. 다 녹이는 양포기 때문에요. 외통입니다. 수고했습니다. 이대국. 자, 면포 놓고요. 아, 이제는 이제 선후수가 바뀌면서 네, 이대국.
자, 이제 견제가 들어올 때가 됐거든. 어? 아, 뭐야. 이렇게 하면, 아, 아, 차, 차 죽네. 아, 이 차 죽었네. 아, 이 차가 죽었네. 상을 만질만질하고 있으면 외통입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안 해! 자, 요 묘수에 대해서, 이 외통수에 대해서 제가 영상으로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요. 어, 일부러 이제 이렇게 가면은 우리가 이, 이제 예전에는 이렇게 갔을 때 뜨면은, 아, 상이 차를 노리고 마가 노렸기 때문에 말을 먹으면은 차가 죽으니까 여기서, 어, 차를 좀 살리는 식으로, 요런 식으로 장기를 뒀다면은 여기 숨겨진 묘수가 있습니다. 차를 죽여서 양수 겸장에 상장 포장에 외통이 있었어요. 네, 요거 뭐 거의 필살기죠. 면상 상대로 엄청 화려한 외통수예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귀마 대 귀마. 어, 이제 말을 올렸으니까 차를 뽑으면, 아, 면상이네요. 상대가. 면상 중에서도 조금, 예, 이거 좀 위험한 면상이에요. 자, 이렇게 먼저 말을 달라 그러면은, 원래는 이 마가 좀 약간 견마라든지 약간 수비에 활용이 되는데, 지금 같은 모양에서는, 예, 약간 좀 불편하게 둬야 되죠. 자, 그다음에 이제 말을 뽑을 수도 있는데, 아, 마 뽑는 장기가 있고 상 뽑는 장기가 있는데, 어, 이 장기는 그냥 좀, 저는 좀 이런 장기 좋아합니다. 밀어서, 예, 좀 일부러 상대 김을 튀어나오게 만들어서, 예, 다시 한번 당깁니다. 다시 밀 거예요. 그거를 민다고? 밀고, 그러고 상을 뽑으면요. 여기 근데, 아, 약화를 시킬까? 어떡하지? 굳이? 어, 굳이 시킬 필요도 없네요. 예. 깔끔하게 미는 게 맞네. 그러니까 이게 막 밀면 막 먹으니까 이 병이 공짜 같은데 먹고 나서 이 마가 갈 데가 많이 없어요. 갈 데가 별로 없어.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일부러 좀 많이 좀 줍니다. 이렇게 먹으라고, 올라오라고. 그럼 형태가 좀 약간 흐트러지거든요. 그다음에 이제 상을 올려서, 아, 잠깐만, 여기 포장에 차도 노출돼 있네. 먼저 조를 달라.
차를 걸겠다는 거예요. 한 이 정도? 자, 그러면 차 달라. 자, 일단 갈 수 있는 자리 여기 산길이기 때문에 자, 차장을 쳐서 일단 무너뜨려 놓고, 네, 자, 여기를 가주면은 비키면서 장군의 차가 죽습니다. 약간 어렵네요, 수가. 어, 포를 달라 그랬더니 포가 여기 외통을 지키고 있기 때문에 예, 외통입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귀마 대 귀마. 억지로 네, 텐션을 <laughs> 올리려고 한번 해보는데 사실 뭐 나가시면 됩니다가 제일 좋긴 한데 텐션을 올릴 수 있는 게 연기밖에 없어. 자, 여기 자, 올리고 그 다음에 여기. 어, 근데 잠깐만. 어, 이거 이렇게 땡긴다고? 그러면은 자, 올립시다. 지금은, 지금은 이렇게 떠봐야 네, 별 소용이 없어요. 자, 이 자리, 이 자리. 네. 어, 포로 막으면 전 여기요. 상대가 이거 왜 안 먹었나요? 먹으면 여기 끼워서 네, 포가 갈 데가 없어요. 포가 여기로 오면은 병이 있기 때문에. 네, 그 다음에 여기로 오면은 네, 딱 걸렸습니다. 네, 이거예요. 그러면 상대가 쫓았을 때 여기로 빠져, 딱 빠져버리는 거지. 이해가시나요? 여기 있던 포가 이제 여기로 와버리면은 그렇게 되죠. 일단 상이 걸렸기 때문에 아까는 뭔가 요런 느낌이 됐었거든요. 예, 포가 있으니까 됐었는데 오케이. 어, 잘 막았다. 약화시켜 놓고 여기로 넘어오면은 상. 그래서 이제 올리면 상으로, 차로 지키면 먹고 오케이. 자, 여기 다시 당겨가지고 상장 땡기겠지. 올리 먹고 귀마 올라가서 귀마 여기로 옵니다. 그럼 여기 자, 상이 차달라 그러네. 일단 차 지켜야 되는데 들어가서 멱을 막은 다음에 마장에 먹는 게 선수입니다. 그게 더 좋아요. 마장에 먹는 게 좋아요. 자, 포달라 그러면 이렇게 넘어오나? 아, 그렇게 넘어오는 수가 있네. 자, 이렇게 먹으면요. 네, 자, 이렇게 먹. 원래는 이게 아닌데요. 제가 끝나고 해, 해설을 해드릴게요. 자, 원래는 이 제가 둔 수가 틀렸는데 급장기에서만 통해요. 네, 단장기에서는 이런 게 안 통합니다. 원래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냥 비켜야 돼. 도망을 가야 되는데 이게 급장기에서는 거의 통합니다. 네, 아, 오늘 좀 장기 두는 맛이, 맛이 나네. 아, 이게 급장기에서는 거의 통하는데 단장기에서는 차로 먹어버리면 엄청 손해예요, 한이.
자, 병을 줍니다. 병을 한 마리 줘서 이제 형태상 이득을 보겠다는 거죠. 자, 여기 올려가지고 상을 먹는 게 맞네. 예, 지금은 상을 먹는 게 맞죠. 수고했습니다. 여기 아까 이제 이렇게 먹으면 안 되는 게 상대가 이렇게 먹으면 엄청 손해예요. 엄청 손해인데 이게 급장기에서 왜 통하냐면 당장에, 당장에 이렇게 먹으면은 이상하게 차를 먹더라고. 저도 이거에 대해서 저도 좀 불가사의한 <laughs> 잘 모르겠어요. 저도 장기를 두다 보니까 약간 생긴 요령인데 어, 급장기에서는 저렇게 두면은 차를 먼저 먹어요. 항상 차로 차를 먹으면 되는데 포로 차를 먹습니다. 이거는 사실 뭐 정수가 아니라서 예, 뭐 좋은 수라고 보기에는 좀 어렵고 그냥 되게 신기한 거예요. 단장기 가서 만약에 이렇게 둔다 그러면은 웃겠죠. 뭐야 이거 아이디 훔쳤나? 이러겠지. 수고하셨습니다.